자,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입장하기. 마녀의 오 분 탈출 시즌. 저번에 공략 영상 찍을 때도 말했지만 그냥 딸기랑 보더 두 개만 외우면 돼요. 딸기 보더. 중간에 갑자기 수상할 정도로 용감한 쿠키가 많이 나온다. 뭐 그러면 틀어도 되긴 하는데, 어 뭐야, 물약광질. 신쿠키 물약광질. 요거는 가져가 봅시다. 어, 괜찮네. 놀랍게도 신쿠키 리뷰를 랜덤 챌린지에서 하게 됐다. 합! 광클! 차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잡. 오케이. 아, 좋아 좋아. 물약광질 뽑고 갔으니까 딸기 전용 버프라고 <laughs> 생각하면 되겠죠? 물약광질. 아, 깡점수 좋아요. 깡점수 좋아. 이번 렌첼은 근데 구 번, 십 번 주자 전까지 열심히 하면 안 돼요. 그냥 약간 그 흘러가는 대로 둬야 돼요. 그 상상도 못하는 억까를 좀 당할 수 있거든요. 슬픈 일이 벌어질 수 있어서 거기까지 가는 그 길을 좀 쉬엄쉬엄 가는 게 정신건강에 무척 좋다. 물약광질 진짜 멀리 가긴 하네. 와, 사억 점 떴다. 육 등 스타트야. 신쿠키 이거 쓰러진 표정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커엽냐? 딸기 단급화 점수 필요 없어. 에픽 이상 짚고 갑니다. 딸기나 보더. 지속시간 십오 퍼센트 추가? 아, 이것도 좀 끌리는데? 아, 나침반 아깝다고요? 그래, 뭐 저거는 은근 잘 나오니까 나중에 뽑아도 되는데, 천연나무 뽑고 가는 하남자 행동 지금은 해도 괜찮을지도? 탈출! 천나 정도면 탈출해준다 내가. 음. 오늘은 살짝 슴슴한 맛으로 가죠. 어, 검은 쿠키한테만 모든 걸 맡기는 음, 그런 무책임한 사람이 되지 않고 열심히 길을 개척해 나가는 일 번 주자 신쿠키도 뽑았고 잘 달리고 있어가지고 굳이 검은 쿠키로 사기를 안 쳐도 무난하게 뭔가 진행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오, 좋아 좋아. 물약강지 <laughs> 진짜 멀리 가긴 하네. 여기가 또 대물약이 많은 구간이라서 센 쿠키 뽑고 가면 괜찮아요. 딸기 자리를 굳이 맞추진 않을게요. 내가 봤을 때 딸기 자리 맞출 거면 육 번, 칠 번, 팔 번 다 날려야 될 것 같음. 물약광질 때문에 거리가 너무 길어졌어. 일 번 물광이면 진짜 마오브는 우승인 것 같아 이거. <laughs> 왜냐면 보다 용사 뽑고 달리는 그 구간 때문에 물광이랑 시너지가 너무 잘 맞아. 좀만 더 가면 물약 세 개짜리 구간 나오는데 그거 먹으면 막변 되지 않을까? 여기! 아 잠깐, 이거 어떻게 세 개 먹냐. 그래도 두 개만으로 막변 혹시 안 되니? 나이스. 아, 땔감의 선택 믿습니까? <laughs> 일 등까지 차지해줍니다. 바락 점프. 용사나 소다 reroll 한 두 개나 하나 남았을 때 뜨면 가져갑시다. 명랑한 쿠키, 보더맛 쿠키. 보더 쪽을 줄게요. 보더나 딸기가 value가 좀 더 높아서. 어, 나쁘지 않아. 좋은데? 알파벳 젤리 점수. 저건 왜 있지? 딸기? 딸기 젤리 이십만 점. 모든 곰젤리 파티에서 딸기 젤리 등장. 괜찮긴 한데 체리? 거리가 되나? 못 가도 상관이 없긴 하거든요. 아니면 굴려서 보더를 좀 더 노려볼까? 보더가 속도 점수 증가라서 달리면 달릴수록 점점 빨라지는 거나 보호막 가져가면 좋거든요. 굴려봐. 나는 저런 거에 의존하지 않겠다. 나는 쿠키의 힘으로 탈출하겠다. 용사?
살려줘. <laughs> 아니 이런 억까하네 펫도. 거리 될 것 같기도 한데, 왜냐면 물약 광질이라서 물약 많은 스테이지까지만 들어가면 될 것 같긴 해요. 아, 근데 그 거기까지 못 갈 것 같다는 게 이제 <laughs> 약간의 문제. 뭐 점수만 뽑았으면 됐어. 다음 능력까지만 쓰고 끝내면 되겠네요. 아니 능력 발동 타이밍 깔끔해서 오히려 손해는 좀 덜 봤어. 나쁘지 않아. 딸기 파츠 하나 못 모은 게 살짝 깝이긴 한데 뭐 사소해? 저런 파츠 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야. 딸기는 레전더리 버프에서 엑조디아 버프 나오냐 안 나오냐 그걸로 결정이 나기 때문에. 물약 광질 진짜 멀리 가고는 있어요. <laughs> 삼 번 주자가 원래 여기까지 올 게 아닌데. 어락 점프. 좋아, 삼 등 나쁘지 않아. 사 번 뽑으러 가죠. 장파광질 가져갈 만한데? 하지만 쿠키가 이상한 닌자인데? 근데 진짜 너무 잘 안 나오는 버프라서 장광 가져가자. 일단 가져가. 자, 풀피 될 예정. <laughs> 바로 빠르게 풀피. 무한광질로 그냥 <laughs> 지나가네. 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점수 의외로 괜찮죠? 장애물이 은근 많아. 거기다가 닌자 플레이하는 사람도 이게 또 닌자 랭킹 일 등 제자 출신이기 때문에 잘 나올 수밖에 없죠. 장파광질은 좋긴 해. 패치빔 한 번 먹고 확률 너프된 이후로 약간 레전더리 버프 뽑듯이 뽑는 것 같아요. 장파광질. 바락? 아, 까비. 삼 등. 아니 유지가 되는데 오히려 따라잡았는데? 이 등, 이 등이랑 점수 격차 따라왔는데? 오 번 뽑으러 가자. 명랑, 딸기. 딸기한테 주죠. 딸기 legendary buff. Epic buff만 등장. 가져가자 이것도. 일단 딸기 버프 한번 보고. 아, 나와도 하필 저게 보더 쪽에서 찾아봅시다. 아니면 얼음곰젤리 오만 오천 점 증가? 좀만 더 굴려보자. 아니면 여러분의 판단에 한번 맡겨볼까요? 리로리 일 번, 얼곰이 이 번. 님들이 그 숫자 쳐주시면 제가, 아니 뭐야 그냥 <laughs> 닭 리롤이네. 이 번 외치는 사람 한 명밖에 없네. 아주 그냥. 광질 지속시간 이십 퍼센트, 도트 생명물약 획득 시 딸기젤리 생성. 이건 맛없다. 이걸로 가야겠는데? 지속시간을 올립시다. 물약 광질에 장의파 광질에 지속시간 올리기. 요 정도면 할만해. 보더 파츠 모으자. 이게 좀 하다 보니까 등급별로 버프 중에서 좋은 게 있고 구린 게 있고 그게 좀 구분이 되기 시작했어. 몇몇 버프는 다른 버프를 들고 있어야만 좋은 버프들이 몇 개가 있어요. 시너지를 내가지고 엑조디아 만들어서 하는 거 아니면 성능이 그냥 단일 성능이 개구리인 그런 버프들이 많아서 잘 보고 그 결정을 해야 돼. 은근 common parts를 좀 못 모았거든요. 그래서 그 전주자들로 점수를 좀 많이 뽑아줘야 돼요 라고 말하고 지금 달, 어, 야, 달리는 쿠키는 망고라는 사실. 아, 그래도 이거 빼고는 잘 뽑았으니까 어, 얘, 얘 빼고는 잘했어. 바락 점프. 아, 어, 오케이. 육 번 뽑으러 갑시다. 어? 곰젤리를 어떻게 유혹하는지 알려줄까? 정말?
명랑한 쿠키 전용 버프 맛없다. 보젤 만점 레어다리 용안이나 대충 하고 갈까? 근데 하기에는 보물이 너무 맛이 없어. 좀만 버프를 더 보죠. 오, 보더 에픽 답건 그리고 그 드래곤 광속질주 중 모든 젤리 점수 이십만 점 추가. 어, 나쁘지 않은데? 가져갈까? 근데 왜 너가 들고 있어? <laughs> 보더 올인했다가 삐끗하면 가는 건데. 에잇. 일단 들고 가. 어. 아, 등수. 신쿠키야 미안해. 등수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. <laughs> 나도 버프의 유혹에 넘어가 버렸어. 좀 그럭저럭 괜찮은 쿠키에 들려있지. 하필 하필 파일럿이네. 은근 파츠 안 모여가지고 등수 어느 정도 유지돼야지 다른 common common으로 사기치는 사람들한테 안 따라잡히는데. 여기까지 십사 등 넘어가. 칠 번 명랑 딸기. 딸기 줘야겠지 그래도. 딸기. 아, 이러면 근데 힘들어요. 이러면 두 개 중에서 하나 고르는 이벤트가 세 개가 나왔다. 그러면 중간에 랜덤 무작위로 무작위 레전더리 버프 세 개 주는 게 있거든요. 그게 아니라 이렇게 나와버리면, 오 뭐야, 딸기 장애물 사백만 점 이십만 누구 코에 붙여 굴려. 보더. 아니 락스타는 에바지 않나? 진짜? 아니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이거. 아 그래 가져가. 그 광속질주 많이 나오는 구간이 곧 나오긴 하거든요. 거기서 보더를 스타트를 하자. 그러면 삼 다시 이 스테이지에 광속질주가 굉장히 많거든요. 거기서 그냥 보더 스타트를 줘버리자. 그냥 끊을까? 삼 다시 이에서 보더 뽑을 거거든요. 에잇! 이렇게 된 김에 큰 거 봐야지. 지속시간? 아니야, 지속시간 나중 가서 뽑아. 돌아와. 네, 잘못했어! 지속시간 할걸. 일단 어느 정도 가다가 끊어줄 거기 때문에. 아니 셋 다 스케이트 들려있네. 캐바로 가자. 어디서 스타트를 시켜줄까? 어디서? 광속질주 나오는 지금 여기서부터 보더 한번 스타트 끊어볼게요. 가자. 보더 데려와. 나침반, 카메라, 보더. 나올 때 집어야겠지? 나올 때 가져가. 이게 맞아. 자, 일단 광속질주 나오죠, 나오죠. 그 다음에 레전 버프로 또 점수 좋아. 좋아. 이억 삼천. 좋아 좋아. 광속질주 구간 맞춰준 보람이 있구나. 앞주자를 희생할 필요는 있었나 싶긴 한데 너무 쿠키가 쓰레기같이 떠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. 좋아 좋아 좋아. 이십 등. 등수 슬슬 올라간다. 거기다 여기는 소물약 두 개, 대물약 하나까지. 여기 또 물약 있죠? 물약 광제, 장파 광제 십일 등. 아, 이게 게임이지. 이게 보더가 진짜 가장 무난해요. 보더가. <laughs> 데크 중에 보더 테크가, 어 뭐야, 내 알파, 알파벳 사수해? 어, 알파벳 안 먹어? 나 알파벳 필요 없어. <laughs> 일 등까지 달성해줍니다. 바락 점프.
십일억 사천만 점 나와줍니다. 캬, 깔끔해. 마지막 십 번도 뽑아봅시다. 마지막은 이제 뽑아놓은 딸기. 딸기를 써야 되긴 하는데 장애물 파괴가 두 갠데 딸기 다이너 노려야겠지? 장애물 파괴 사백만 점인데 지금 아, 좀 이상한 거 계속 나오네. 여기선 원래 가져가는 게 정석인데 장애물 파괴하는 보물이 하나도 안 뜬 건 너무 그건데? 장택 리롤함 굴려! 안 나오면 아, 보다 좀 열심히 할 걸 그랬나? <laughs> 마지막 reroll! 제발 딸기야, 내가 미안해. 어, 오, 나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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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살았어 살았어 <laughs> 살았다 살았다. 아, 근데 용켰어도 이기긴 했네. 아, 다행이다. <laughs> 쫄깃해 쫄깃해. 자기가 하나만 노리고 키운 다음에 그 십 번에서 뽑는 것보다 구 번 십 번 뽑아야지 이렇게 억까를 다, 당할 가능성이 적습니다. 억까 안 당할 거면 두 개 키우세요. 어. 와, 미쳤다. 아니 방금 시공서 터질 때 <laughs> 장애물 파괴 점수 사백만 점이라서 한 번에 지금 사천만 점 오른 거 봤어요? 일단 일 등. 아, 좋아 좋아. 와, 다이너마이트였으면 근데 얘도 점수 살벌하게 떴을 텐데. 뭐 일 등 했으니까 사억 오천. <laughs> 물약 대충 다 먹고 가면 다십억은 뜨겠는데? 다시 해볼까? 펜 물약. 어, 그래. 어, 광질이다. 오케이 오케이. 가자 가자 가자. 어, 까비? 아, 그래도 오억 뽑았으니까 달리기 완료. 자, 오늘 이렇게 속도 점수 보더로 일 등하기. 아, 물약광질 좋았다. 일 번 물약광질 스타트에 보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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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, 사면 보더 뽑았었네 내가. <laughs> 역시 보더랑 딸기가 최고다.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뿔바!